여러분, 주민등록 사실 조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최대 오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을 통해 과태료를 피하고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주민등록 사실 조사가 진행됩니다. 주민등록 사실 조사는 정부에서 매년 시행하는 중요한 절차로 주민등록지와 실제 거주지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비대면 조사와 대면 조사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비대면 조사는 칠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 정부이십사 앱을 통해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앱을 실행하고 본인 인증을 마친 후 세대 정보를 확인하면 비대면 조사가 완료됩니다. 단, 모바일 앱으로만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비대면 조사를 놓친 경우나 중점 조사 대상이 포함된 세대는 대면 조사 대상이 됩니다. 대면 조사는 여덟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공무원이 직접 세대를 방문하여 주민등록지와 실거주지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대면 조사 시 실거주지와 주민등록지가 다를 경우 최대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 사실 조사는 단순한 확인 작업이 아닙니다. 백 세 이상 고령자, 장기 거주 불명자, 그리고 복지 취약계층 등은 더욱 중점적으로 조사됩니다. 특히 이러한 조사에 응하지 않거나 거부할 경우 최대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반드시 기간 내에 참여해야 합니다. 중요한 점은 조사에 참여하지 않았더라도 자진 신고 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과태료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정부이십사 앱을 다운로드하고 비대면 주민등록 사실 조사에 참여하는 것이 과태료를 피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조사에 참여하는 것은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이번 조사에 미리 참여함으로써 불이익을 피하고 복지 혜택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